네, 저는 서구제일종합사회복지관의 사회복지사 정유진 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서구제일종합사회복지관만의 자랑거리가 있다면 한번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제일 큰 종합사회복지관이라고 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지지 속에서 건물이 설립되었고 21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복지관에는 40, 50대가 약간은 이렇게 사각지대에 있던 사람들이었어요. 이분들에게 우리가 이제 봉사활동이나 조직화의 기회를 만들었고요. 공유부엌 사업이라 그래서 3, 4년 전부터 시작을 했는데 서구 지역에서는 한 4, 5군데 정도 벤치마킹을 해서 만들어서 굉장히 뜻깊었죠. 공유부엌이라 하면 지역사회 주민들이 한 곳에 모여가지고 음식을 통해서 지역사회 공동체 의식도 기르고, 이분들이 음식을 만들어서 또 나눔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공유가 개인이 소유가 아닌 공유의 트렌드를 좀 맞춰서 복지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들은 뭐 이 두 가지 사업과 또 지역사회의 어떤 다양한 조직들과 함께 프로그램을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코로나19의 장기화로 여러 어려움들이 많을 텐데 서구제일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이를 어떻게 대응하고 있나요?
저희들은 비대면 사회로 가기 위해서는 이제는 어르신들에게 온라인 사회로서 있던 교육과 프로그램의 진행 방식을 변화를 시켜야겠다고 그래가지고 지속적으로 온라인 교육과 줌 교육을 지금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들을 어르신들에게 좀 배우고 가르쳐드리고 있고, 복지관도 그런 시스템을 좀 바꾸고 있고요. 그래서 중산층 이하 저소득층들까지 많은 실직자가 생기게 되었고, 이분들에 대한 경제적 어려움은 우리 사회에 큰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복지기관들은 새로운 온라인 사회와 지역사회 돌봄에 대한 적극적인 관심을 갖기 위해 전문성을 갖추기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으신 복지관 행사가 있다면?
제일복지관들은 그동안 행사를 많이 해왔었거든요. 5월이 되면 함누리 축제라고 그래가지고 지역사회 주민들과 다양한 물품들을 나누고 교환하고 주민들과 잔치하는 함누리 축제라는 행사도 있었고요. 또 가을이 되면 100세 이상 어르신들 모시고 백순 행사도 했는데요. 제일복지관이 큰 규모의 행사들을 많이 해서 기억에도 많이 남고 있고요. 근데 다만 코로나가 이런 행사들을 하지 못하게 만들어 가지고 이제는 추억으로 지금 남아 있어서 좀 아쉬움도 있고요.
앞으로의 제일푸른 서포터즈 활동에 대한 짧은 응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제1기 제일푸른 서포터즈 활동이 제일복지관의 큰 얼굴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합니다. 파이팅!